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한 일 인 대표다 보니 혼자 이것저것 챙길 게 많다네요.
실물 옷이 이뻐도 사진이 별로거나 또 상세 페이지가 별로거나 그 이쁜 거를 잘 보여줄 수 없으면은 고객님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얼마나 더 퀄리티 있는지 그런 부분을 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루에도 수백, 수천 벌의 옷들이 쏟아져 나오는 패스트 패션의 시대. 고객의 눈도장을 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때 쇼핑몰 상세 페이지를 자동 생성해주는 AI 솔루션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옷의 간단한 기본 단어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이미지 속 의류를 자동 분석해 의류 설명 문구를 알아서 척척 풍성하게 써주는 겁니다.
아무리 오래 걸려도 이십 분? 이십 분 안에는 다 만드는 것 같아요. 정말 빠르게 만들면은 십 분 만에 뚝딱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시간도 절약되지만 사실 이런 하나하나 작업에 있어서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정말 큰 절약이 되는 것 같아요.